안녕하세요. 논리와 비판에서 상황 판단을 담당하고 있는 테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11월 실시한 모의평가 상황판단 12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문항에서 뭘 찾아야 되는지 한번 봐야 되죠. 발문을 볼까요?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문제에 보기가 있네요. 그리고 밑에 정보를 한번 쭉 보면 각국은 매년 X를 100톤 수입한다 뭐 해서 무슨 얘기가 나오고요. 거래 조건 해서 표가 하나 나오고요. 수입 비용 해서 수입 비용 계산하는 공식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게 나오면 그냥 가볍게 공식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는 뭐 관세율 뭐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A국에서 수입이 일시 중단되었다 해서 무슨 현상을 얘기하고 있어요. 보기를 살짝 살펴보면 각국이 뭐 B국과도 체결한다면 하고 난 뒤에 뭐 동일한 비용으로 수입할 수 있다. C국이 어쩌고저쩌고 제시하였다면 뭐 C국으로부터 저렴한 비용으로 C국으로부터 수입할 수 있다. D국 같은 경우 A국으로부터 다시 가능해졌으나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뭐 한다면 추가된다면 더 유리하다 하니까 결국에서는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어떤 비용을 비교하는구나. 우리가 비용을 비교하는구나. 비용을 비교하는 문제구나. 공식형은 이 문제는 공식형이네요. 아까 여기 1톤당 수입 비용이 나온 것만 봐도 1톤당 수입 비용. 공식형은 뭘 해야 되죠? 공식을 정리해야 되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선택 기준에 대한 의미가 없죠. 그냥 여기서 비용 비교만 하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혹시 뭔가 조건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문항에서. 그리고 난 뒤에 대상을 좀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근데 대상 분석도 편해요. 이미 표로 거래 조건이라고 해서 표로 나와 있어요. 표로. 그래서 크게 뭔가 정리할 필요는 없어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각국은 매년 X를 100톤 수입한다. 100톤을 수입한대요. 각국이 X를 수입할 수 있는 국가는 3개국이고요. 각국은 이 중 한 국가로부터 전량 수입한다. 여기서 숨은 의미를 하나 찾은, 이걸 파악할 수 있으면 좋은 게, 전량 수입한다는 건 결국에는 A국이 100톤 하든지 B국이 100톤, C국이 100톤 하든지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누가 수입을 해도 그 값이 똑같다고 하면 결국에는 그냥 1톤당 수입 비용으로만 우리가 단순화해서 요것만 비교를 해서 이게 더 적은 요것만 비교를 해도 어느 게 더 싼지 비싼지가 나오는 거죠. 왜냐면 그냥 곱하기 100이니까요.
예. 그리고 그럼 수입 비용에서 공식 한번 확인해 봅시다. 수입 비용은 1톤당 단가 플러스, 예, 여기 표에 나와 있죠. 1톤당 단가 나와 있고 1톤당 단가 곱하기 관세율, 관세율 표에 나와 있고요. 1톤당 물류비 표에 아주 친절하게 다 나와 있어요. 요거를 더한 값이래요. 그리고 그 밑에 거 볼게요. 특정 국가와 FTA를 체결하면 그 국가에서 수입하는 X에 대한 관세율이 0%가 된다. 아, 예외가 나오네요. 원래는 관세율에 따라서 톤당 단가에다 곱하기 관세율 하는 비용이 생기는데 FTA가 돼 있다고 그러면 0%가 되니까 요 값이, 요 부분이 빵이 되는 거죠. 0이 되는 거예요. 요 부분이 0이 되는 거. 여기에 대한 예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국은 지금까지 FTA를 체결한 A국으로만 X를 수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러나 최근 수입이 일시 중단되었다. 뭔가 현상을 얘기하는데 A국 얘기가 자꾸 나와요. A국 얘기가. 아, 그러면 뭔가 A국이 기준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고 저는 A국의 1톤당 수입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1톤당 단가가 12고요. 그리고 관세율은 FTA니까 없고 1톤당 물류비가 3입니다. 그럼 1톤당 15달러가 드네요. 네. 그러고 나서 바로 보기의 정오를 판단해 볼게요. 다 정리했죠? 우리 공식도 정리했고. 그럼 1번 각국이 B국과도 FTA를 체결한다면, FTA를 체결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0% 0% 되는 거고, 기존 A국에서 수입하던 것과 동일한 비용으로 X를 수입할 수 있다. B의 1톤당 단가를 계산해 보면 되겠네요. B의 1톤당 단가를 계산해 보면 1톤당 단가는 10달러, 관세가 없대요. 그러니까 0 더하기 물류비 1톤당 15네요. 그러면 A랑 동일한 거네. 그죠? 동일한 비용으로 수입할 수 있다. 네, 옳은 선지가 됩니다. 니은 C국이 A국과 동일한 1톤당 단가를 제시하였다면 C국의 단가를 변경을 해야 되겠네요. 이게 뭐죠? 12달러로. 각국은 기존의 A국에서 수입하던 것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C국으로부터 X를 수입할 수 있다. 결국 뭐예요? 이 저렴하다를 따지는 건 A국에서 1톤당 수입 비용이랑 C국의 1톤당 수입 비용을 비교하라는 거죠. C국이 수입 비용을 1톤당 수입 비용을 계산해 보면 12. 관세 아직 있어요. 20% 있죠? 그러면 12에 20%면 2.4. 그리고 물류비는 1. 하면 얼마죠? 15.4. 그러면 C국은 15.4고 아까 A국은 계산했죠? 15. 그러면 C국이 더 비싸죠? 그러니까 저렴한 게 아니고 더 비싸요. 그래서 니은은 틀려요. 그래서 니은이 틀린 것들을 쑥쑥 제기하고, 그래도 어쨌건 디귿을 봐야 되겠네요. 기역 디귿 중에서. 그리고 A국부터 X의 수입이 다시 가능해졌으나 6달러의 보험료가 추가. 그러면 A국은 얼마죠? 15 더하기 6이 되는 거고요. 21. B국에서 X를 수입하는, B국에서 X를 수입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 또 B국이랑 비교하는 거예요. B국은 10달러에다가 50%니까 관세율이 5달러 에다가 물류비가 5달러예요. 그러면 총 20달러. 20달러. 그러면 A가 더 크죠? 따라서 B국에서 수입하는 게 더 유리하죠. 네, 그럼 D것도 맞는 거네요. 그러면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